토마토 재배 과정에서 꼭 해줘야 할 일이 있다면 겨순 제거하는 것이지요. 아주 간단하지만 꼭 해줘야 하는 일. 그래서 오늘은 토마토 겨순 제거하는 내용입니다. 4월 25일에 방울토마토를 봄밭에 정식을 했고 오늘이 5월 5일인데 토마토가 벌써 겨순들이 나오고 있네요. 겨순들이 어떤 거냐면은 이게 원줄기고 여기 잎이고 원줄기와 잎 사이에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요게 겨순입니다. 요 겨순들을 제거해 줘야 되는 이유는 토마토는 이 원줄기 하나만 계속 키워나갑니다. 계속 키워나가다가 지금 1화방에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죠. 1화방, 그 다음에 여기는 2화방이 지금 꽃을 맺으려 하고 있고, 요런 화방에서 이제 방울토마토가 달리기 때문에 이 영양분들이 이렇게 분산되는 것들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미리 제거를 해줘 버리는 거죠. 이 곁가지들은 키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줄기를 1화방, 2화방, 3화방 이렇게 계속 키워나가다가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7화방 정도까지 키우면 장대 높이까지 옵니다. 그러면 원줄기를 적심, 순지르기를 해줘서 더 이상 키를 키우지를 않고 겨순을 받아서 옆으로 유인하면서 키우기도 하지요. 이번 영상은 겨순 제거하는 내용 위주입니다. 것들이 다 겨순이거든요. 이 제거해주면 됩니다. 그냥 지금은 열이기 때문에 손으로 그냥 툭 잘라도 되거든요. 이 가위로 자를 수도 있겠고, 잎은 제거하면 안 되고 요런 겨순들만 제거하면 됩니다. 요런 것들이 다 겨순이죠. 겨순들이 벌써 이만큼 나오고 있네요. 다 겨순들을 제거해주고 있거든요. 겨순들을 제거해줍니다. 줄기와 잎 사이에 있는 요런 겨순들 계속 제거를 해줍니다. 여기도 겨순이거든요. 제법 제법 자랐는데 겨순들을 제거해줍니다. 이게 어느 정도 자라면 가위로 자르고 해야 되거든요. 지금 열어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겨순들은 잘라주고 이 원순은 계속 키워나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 원순을 지금 적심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계속 커야 되기 때문에. 실수로 원순을 적심해버렸을 경우 그럼 방법은 없느냐?
있습니다. 토마토곁순 제거하면서 혹시 실수를 해서 이 원줄기가 계속 커나가는 생장점을 곁순인 줄 알고 이렇게 잘못 잘랐을 때는 이 밑에 보면은 곁가지 곁순이 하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곁순을 원순처럼 키우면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잘라버렸다 그러면은 여기서 잘라줘 버리고 이 곁가지를 원순으로 생각해서 계속 키워나가면 된다는 거죠. 토마토는 곁순은 다 제거해주고 원순 하나만 계속 키워나가는 거거든요. 추비를 주는 시기를 가늠하려면은 이 1화방에서 토마토가 조그만하게
콩알만하게 달리는 시기가 첫 추비를 해주는 시기입니다. 작년에 일찍 해주지 않았더니 곁순이 너무 자라서 어느 것이 원순인지 곁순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곁순들이 자라서, 그래서 올해는 미리 좀 일찍 곁순을 제거해 줍니다. 곁순을 키울 것이 아니니 뭐 언제 해주면 좋으냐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보이는 대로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어도 일주일만 지나면 또 나옵니다. 토마토는 곁순들을 엄청 많이 내더라고요. 곁순들을 잘라주지 않으면 덤불만 무성해지고 열매를 잘 달지를 않고 생식생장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식한 지 열흘밖에 안 됐지만 이런 곁순들을 잘라주고 있지요. 토마토 곁순 제거 간단하지요. 간단하지만 안 해주면 안 되는 토마토 재배 과정 중에 꼭 해줘야 할 일이지요.
감사합니다.